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찰이 김기현 전 울산시장을 수사한 것을 놓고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찰이 청와대의 하명을 받아 수사했다는 정황이 포착됐기 때문인데요.
검찰이 이에 대해 본격 수사에 나서면서 당시 수사를 맡았던 황운하 대전지방경찰청장과 청와대 민정수석이었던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등 청와대 전현직 인사들로까지 수사가 확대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하희 기자입니다.
의혹의 핵심은 황운하 청장이 울산지방경찰청장으로 재직하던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을 수사한 게 청와대 하명에 따른 것인지 여부입니다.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울산경찰은 김 전 시장과 측근들에 대해 전방위 수사를 벌였고 그해 5월 측근들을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한 달 뒤 열린 선거에서 김 전 시장은 낙선했고 민주당 후보이자 문재인 대통령의 친한 친구로 알려진 송철호 변호사가 당선됐습니다.
민주주의의 기본인 신성한 선거를 짓밟은 중대범죄로서 끝까지 추궁해 일벌백계해야 마땅한 의혹입니다.
앞서 검찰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생산된 비위첩보가 경찰청을 거쳐 울산지방경찰청에 이첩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당시 민정수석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대통령 비서실 직제상 민정수석실이 비리첩보를 수집하는 대상은 대통령이 임명하는 고위공직자로 선출직 공무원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검찰은 단순 이첩인지 하명 수사인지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황 청장은 SNS를 통해 경찰청에서 첩보를 하달받았을 뿐 첩보 생산 경위 등은 모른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청도 첩보를 울산경찰에 내려보낸 것은 인정했지만 입수 경위 확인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청와대는 개별 사안에 대해 하명 수사를 지시한 바 없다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OBS뉴스 김하희입니다.